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화성에 있는 힐다육이에요. 힐다육에 왔습니다. 오늘은요 어, 창 세트 말고 오늘 군민이 세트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와, 진짜 묵둥이에요. 보시다시피 하나 묵둥이가 우뚝 써 있잖아요. 이렇게 큰 대품 어, 중품이라고 할게요. 중품인데 이게 포함해서 모두 가격, 세트 가격이 얼마냐면 와, 오만 원입니다. 무료 배송에 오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어요. 다 목대가 굵은 묵은둥이들이고요. 빛감부터 남다른 그런 다육들로 모아졌거든요. 어, 일 번부터야 번호 선택으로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요. 어, 십 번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코너 세트, 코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또 코너 세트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서 십오 종 오만 원까지 해서 여러분 어, 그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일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군민이 세트입니다. 여러분 군민이 어, 일 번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여기 방울 금무지라고 써 있는데요. 방울복랑 금무지입니다. 여기 사이즈 아주 좋죠. 요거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있고요. 어, 얼굴 방울방울 이렇게 다 맺혀져 있고요. 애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일 번 세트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음, 유럽 미인인데 미인이에요. 이것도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어요. 핑크핑크하게 방울방울 이렇게 색을 다 내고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화분 포함하지 않고 뽑아서 갑니다, 여러분. 그리고요, 이게 뭐냐면 와, 둥근잎 비치를 후리대가 세상에나 <laughs> 이렇게 저는 에스메랄다인 줄 알았어요. 와, 목대 보세요. 대박이죠. 이것도 롱분에 딱 하나 멋스러운 롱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완전 오래된 둥근잎 비치 후리대가 딱 심플하게 하나만 달려있네요. 그리고 컬러 사랑무가 있어요. 여기도 목질화 된 거 보세요. 어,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습니다. 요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러브파이어입니다. 러브파이어 삼두고요. 군생입니다. 어, 요렇게 생겼어요. 라인, 짙은 빨강 라인이 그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루브 론니니아타, 론니니아타 이런 아가예요. 이런 다육입니다. 요것도 들어가고요. 기천금, 기천금이 이렇게 생긴 아가 들어가고요. 화이트 그린이가 완전 묵은둥이라서 두드리, 두드리 하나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춥스까지 있네요. 와, 춥스 없는 줄 알았어요. 어, 목대 보세요. 굉장히 굵습니다. 이건 빨갛게 이제 물 들어올 거고요. 굉장히 묵둥이에요. 이거 보시면 아시는 사이즈도 큽니다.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오만 원에 드리는 건데요. 총 구 종입니다. 구 종. 구 종에서 오만 원이면은 여러분 하나에 얼마냐면 사천 원꼴이에요. 대박이죠. 사천 원꼴 이거 <laughs> 데려가시는 거예요. 일 번 세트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번도 보여드릴게요. 이 번 대박인 게 뭐냐면 이게 뭐지? 이게 이름이 써 있는데 여기 있네요. 프릴수연이네요. 세상에나. <laughs> 프릴수연 여우. <laughs> 너무 이뻐요. 입장 보세요. 이렇게 통통하고 전 뭔지 몰랐어요. 세상에 이렇게 오래되니까 프릴수연이 이렇게 변하네요. 음, 요 아이 큰 아이 들어가고, 와, 이거는 구미무가 이렇게 생겼대요. 와, 대박이에요. 저는 멀티카울 립스틱인 줄 알았더니 이게 구미무래, 여러분.
어? 구미무 맞죠? 목질화 된 거 보세요. 여기 굉장히 묵었습니다. 오래 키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두두리 에둘리스가 목대가 이렇게 굵은 에둘리스 하나 들어가고요. 와, 올려심이 있는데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빛감 보세요. 어, 이렇게 이, 그 코코트로 해서 물 들어온 거 보세요. 너무 이쁘죠? 누다가 색깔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오래된 묵둥이입니다. 찰떡 젤리 누다죠. <laughs> 젤리 누다. 그 다음에 이거 뭐냐, 핑크루비 색깔 보세요. 와, 이것도 여기다 굉장히 오래 관리 여기서 해온 아가예요. 데려온 지 정말 오래된 거거든요. 이사하기 전에부터 있었던 다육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젠카이라는 두둘인데요. 와, 빛감이 이렇게 빨갛게 올라왔어요. 대박이죠. 이것도 묵은둥입니다, 여러분. 젠카이고요. 하트 초이스가 세상에나 이렇게 핑크하게 올라왔어요. 오래되면 이렇게 되나 봐요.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이거는 한 오에서 육 센티미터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와, 이거 백금사황 보세요. 빛감. 와, 너무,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어떡하면 좋아, 이거. 보석 같아. 털이 지금 뽀송뽀송하게 나왔거든요. 백금사황처럼 <laughs> 너무 이쁘다, 빛감. 신비스러워요, 진짜. 어떻게 이런 빛감을 줄 수, 와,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갖고 구종이에요. 이거는 이 번 세트로 여러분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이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것도 둥근 잎 비치울이대 군생이로 끝나네요. 와, 목대가 대박이죠? 요것만 해도 진짜 삼만 원 하겠어요. 대박이에요. 어떡하면 좋아. 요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뽑아서 가는데 이거 롤리폴리 빛감 보세요. 이렇게 오래돼. 빛감이. 야, 목대도 보시고 정말 오래 키운 것 같아요. 그쵸? 화분에다 심어 놓으셨죠? 이것도 너무 이뻐. 펜지가 세상에 묵둥이에요. 목대가 <laughs> 이렇게 굵어요. 와, 펜지 물을 안 주셔갖고 지금 약간 부드러운데, 야, 이거 색깔 노랗게 변 너무 이쁜 펜지가 군생이 들어가고, 와, 그리고 에둘리스가 이렇게 목대 이 아이도 굵을 거예요. 아마 에둘리스도 사장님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이 목대가 이것도 꿀벅지거든요. 묵은둥입니다. 에둘리스 들어가고, 와, 여기 대박인데요. 초연 보세요. 빛감 이렇게 들어가는 목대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laughs> 초연 들어가고, 그 다음에 레오나라는 아가인데요. 이건 꼭 그거 같이 레오나인가 우리 집에 이런 비슷한 그거 아닌가 그럼? 옐로우 멜로우 같은데 <laughs> 아닌가? 레오나인가 봐요. 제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이거 비슷한 아이 있, 있는 것 같은데요. 와, 그리고 이건 바닐라비스가 세상에나 바닐라비스 이렇게 작은 아이 보셨나요? 와, 너무 이뻐요. 꽃도 <laughs> 보세요. 이거 목질화 돼 있습니다. 목대 목질화 어, 목질화 돼 있는 바닐라비스 들어가고, 화이트 스노우 빛감 보세요. 와, 너무 이쁘죠? 이것도 묵은둥이 꿀벅지입니다. 와, 너무 이쁘죠? 화이트 스노우 들어가고 이브람시. 와, 이것도, 이것도 두두리, 두두리 아가인가 봐요. 근데 빛감이 이렇게 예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것도 구종인데요. 대박 오만 원이에요. 하나에 사천 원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 택배비 빼면 뭐 사만 오천 원이니까 여러분. 이거, 이거, 그 뭐지? 구천 원, 구오사십 맞죠, 여러분? 구오사십오.
오만 원. 맞나? 사천 원씩 맞죠? <laughs> 사천 원씩입니다. 요건 삼 번입니다. 삼 번 세트 이렇게 가고요. 와, 사 번도 대박이에요. 펜지 보세요. 와, 이 펜지 이거, 이거, 이, 이 군생 이거 하나로 끝날 것 같은데? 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뽑아서 가요, 여러분. 펜지. 요거 사 번입니다. 사 번. 롤리폴리가 이렇게 묵은둥이. 와, 이것도 롱분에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빛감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롤리폴리고요. 그 다음에 온슬로우도 빛감 보세요. 이거 보세요. 핑크예요, 핑크. 완전 오래 키운 거거든요. 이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알비플로라인데 이것도 지금 하엽 제거가 안 돼서 그렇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알비플로라 요거 분갈이 해놓으면 이제 잎이 막 나오면서 분지를 할 것 같아요. 사장님 여기서 이제 keeping하시라 바빠갖고 이거 분갈이 제대로 못 하셨는데 이거 이제 바꿔서 해주시면 금방 이거 자리 잡으면서 이제 막 잎장 자구들이 막 나오고 그리고 막 분지를 막 하면 엄청 예뻐요. 풍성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냐면요, 여러분 석연화 금이 핑크하게 이렇게 변하네요. 너무 이쁘죠? 이것도 목질화 다 됐고요. 음, 그 다음 기천금이 이 얼굴 두 개가, 두 개 아이가 들어가고요. 이거는 뭘까? 말간이 세상에. 여기 말간을 집어넣으셨어. 완전 맑게 물이 들어왔네요. 핑크빛으로. 대박 아니야? <laughs> 여기 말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브람시 아까 핑크하게 보내, 어, 본 거 봤죠? 그렇게 변할 거고요. 와, 이거는 홍민인데 여기 지금 칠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까지 들어가서 와, 온슬로까지 대박이에요. 이것도 여, 여러분 오만 원이래요. <laughs> 대박이죠. 요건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 볼게요. 오 번도 이렇게 홍매화가 있는데 수형이 예술이에요. 이렇게 이런 수형을 또 좋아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밑에 자구들 막 나오고 있고 완전 오래된 찐 묵둥이고요. 와, 이거 스타보스, 스타버스트죠. 와, 이거 애완염소가 가는데 이것도 정말 오래된. 이뻐요, 이뻐. 목질화 됐고요. 스타버스금 <laughs> 얼굴이 이렇게 돼 있는데 핑크색으로 이 라인 보세요. 너무 이쁘죠? 이건 까라솔과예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된 아가 들어가고요. 요것도 대박이다. 이게 모나미야? 와, 빛감 보세요. 목질화 다 됐고 완전 대박. <laughs> 여기 보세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이쁜데 세상에 이거 다 끝났네. 가격 다 끝났어요. 그리고 핫세이, 핫세이 여기 목질화 됐어요. 이거 작아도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목질화 다 된 핫세이 들어가고 어른이에요. 프레스연도 묵둥이 보세요. 이거 들어가고요. 라비앙 로즈가 여기 들어갔네. 이거 하나만 팔천 원인데 대박이다. <laughs> 라비앙 로즈 빛감 이쁘죠? 이거 뭐야? 시모야마 콜로라타. 아, 예술. 와, 환상이죠. 이것도 이렇게 이쁘네요. 그 다음에 하워시아 금이 금 들어간 거 이거 보이시고요. 레드벨벳도 여기 들어갔어요. 와, 이뻐요. 레드벨벳도요. 이 정도면 얼마냐면 여러분 못해야지 육, 칠천 원 하거든요. 대박이죠. 이렇게 해서 이건 오 번입니다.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육 번 로우 보세요. 세상에나 <laughs> 로우.
어, 목대가 이렇게 너무 멋있지 않아요? 이 정말 화분 이쁜 분에 선택하셔갖고 롱분에 이런 거 심어 놓으시면 너무 예쁠 거고 고급질 것 같고 인테리어, 인테리어에도 아주 끝날 것 같아요. 끝날 것 같아. 너무 이쁘고요. 돌기 금이네. 웨딩드레스가 이렇게 생겨 돌기가 이렇게 나왔어. 정말 빨갛대요. 완전 빨간데요? 목대가 이렇게 굵고 외두예요. 이것도 꽃병에다 심어 놓으면 <laughs> 너무 예쁠 것 같고, 음, 요것도 금인데 이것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목질화 돼 있고 유럽미인이네. 빛감 보세요. 이거 들어가고 젠카이 빛감 보세요. 와, 대박입니다. 이렇게 오래된 아가들 들어가고 벤바디스도 끝납니다. 끝나. 와, 신났어 신났어 지금. 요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황녀, 황녀네. 이게 그걸 거예요 아마. 와, 명월, 명월. <gasps> 와, 이렇게 크구나. 명월이네요. 대박이다. <laughs> 목질화 다 됐고요. 정야도, 정야도 이렇게 오래된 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꽃 이쁘네요. 정야 군생이 들어가고 온슬로우 대박이에요 여러분. 온슬로우 빛감 어떡하면 좋아 이거. 사이즈는 안 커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마테우스. 와, 마테우스가 이렇게 생겼네요. 노랗게 빛이 너무 예쁘죠? 음, 뭐 오래돼서 이런 빛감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건 육 번으로 여러분 선택해 주세요. 대박입니다. 이거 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이게 뭐냐면 태양금. 이건 에어니엄 아가인데 빛깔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목대 보세요. 태양금입니다 여러분. 요새 없는 다육이에요. 이거는 옛날 다육이거든요. 요것도 어, 긴 그 롱분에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스핑키가 오래된 묵은둥이로 요런 군생으로 들어가고요. 페라, 페리도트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오래됐어요. 이 아이도 수양 예쁘죠? <gasps> 스타마크가 세상에나 오래되면 이렇게 돼요? 와, 스타마크 이거 사진 찍어 가야 되겠다. 스타마크 물든 거 처음 봐요. <gasps> 스타마크 세상에나 너무 신비스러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와, 스타마크 들어가고요. 페리도트. 그리고 이거 뭐지? 을려심. 을려심도 이렇게 예뻐요. 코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온 거 보세요. 을려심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가격도 이거 비싼데 이것도 알비플로라가 목대가 완전 끝나고요. 이것도 분갈이 하셔서 어, 자리 잡으면 금방 또 풍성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초코라인, 초코라인이 요런 아이가 들어가고요. 초코라인 보세요. 이게 초코라인, 초코색으로 라인 그려줬다 그래서 초코라인이라는 이름이고요. 춥스입니다. 외두입니다. 이 아이도 목대가 길죠. 춥스 하나 들어가서 대박이죠. 이렇게 와, 스타마크 끝납니다. 색깔 너무 이뻐. 이렇게 해갖고 얼마? 칠 번입니다. 오만 원이에요. 모두 무료 배송입니다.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와, 클레오파트라 금입니다. 클레오파트라 금이 이렇게 프릴이 있는 클레오파트라 금이 들어가고요. 라울이 얼마나 오래된지 빛감 보세요. 대박이에요. <laughs> 너무 이뻐요. 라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실루엣도 이렇게 환엽으로 해서 빛감이 너무 예쁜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들어가고, 화이트 그린이 보이시죠? 이렇게 목대 굵은 거 보이시죠? 하엽 제거하면 너무 이쁜, 어, 화이트 그린이. 그 다음에 이 아이 이름 뭐냐면 신데렐라인데 세상에. 신데렐라.
목질화 된 거 보세요. <laughs> 이렇게 오래됐어요. 완전 이뻐요. 그 다음에 화이트 스노우도 이렇게 빛감이 이렇게 올라온 거 처음 봤어요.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고요. 후레뉴가, 후레뉴가 아시죠 여러분? 핑크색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 후레뉴도 완전 찐 묵은둥이고요. 우주목, 우주목 무지금이라고 써 있습니다. 우주목 무지, 미, 무지금 이렇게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홍매화가 세상에 얼마나 오래됐으면 전체 잎장이 빨간 게 없고 이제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변하네요. 홍매화입니다. 이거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엄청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가는데요. 얼마냐면 여러분 똑같이 오만 원인데 팔 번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 핫세이. 핫세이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는 핫세이 묵은둥이 가고요. 홍미인이 이렇게 보세요. 얼굴이 어, 목질화가 된 오, 그 굳은 어, <laughs> 굳은 목질화된 아가 다져진. 그 다음에 웅동자 금이에요. 웅동자 금도 진짜 오래 키웠나 봐요. 목질화 다 됐어요. 웅동자 금 있고요. 누다 웅동자 금도 요새 보기 힘들던데 키우기도 힘들고, 근데 이렇게 키워놓으셔서 자리를 다 잡아놓은 것 같아요. 누다도 너무 이뻐요. 요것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뭔지 페리도트가 음, 이렇게 외두로 해갖고 돼 있는 이 페리도트 들어가고요. 얼굴 하나인데 너무 이쁘죠. 밑에 자구 나오고 있고, 루비공주래요. 이거는 루비공주, 루비공주 보세요. 꽃대 올린 거 보세요. 어, 솜털이 좀 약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할로윈 철화. 할로윈 철화도 진짜 오래된 묵은둥이거든요. 어, 보세요. 목질화 된 거. 할로윈 철화 들어가고요. 둥근 잎 비치유리 내가 얼굴이 신기해요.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laughs> 꼭대기만 있어. <laughs> 이렇게 길어요. 쭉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들어가고, 야, 이거 스타버스트 아까 그거잖아요. <gasps> 이것도 이쁘다. 스타버스트 정말 오래 키운 거거든요. 이것도 요 아이 들어가는 너무 이쁘죠. 색깔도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구종입니다. 구종은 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십 번입니다. 십 번도 트럼펫 핑키 물좀 보세요. <laughs> 이렇게 이뻐요. 트럼펫 핑크 들어가고, 기천금 아시죠? 기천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누다. 누다 군생 완전히 핑, 빛감이 너무너무 예쁘게 올라왔고요. 루비 틴트 보세요. 제가 좋아하는 루비 틴트, 루비 틴트. <laughs> 이렇게 빛감 너무 예뻐요. 이것도 묵둥이입니다. 그리고 어, 원종 복랑금, 원종 복랑금도 요런 아가로 들어가고요. 어, 여기 입장 이제 다 떨어지고 이게 새 자구가 막 나와요. 여기 보시면 음, 다 떨어져 나오거든요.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밑에 보이시죠? 어, 여기 나오고 있어요. 이거 데려가서 켜보세요. 이것도 목질화가 됐거든요. 어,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게 지금 자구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그리고 이거는 컬러 사랑무. 이것도 고목이에요. 고목, <laughs> 고목나무 컬러풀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젠카이 두두리 아인데 목대 보세요. 이렇게 굵어요. 젠카이입니다. 어, 그리고 롤리폴리 빛감 보세요. 너무 이뻐요. 목질화 다 됐고요. 그 다음 페리도트. 페리도트도 가격대 있거든요. 이 정도면 얼마인지 아시죠, 여러분? 정말 오래 키운 것 같아요. 요 페리도트까지 해갖고 이렇게 가는데 요것도 하나에 사천 원 꼴에 데려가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어, 담담하게 진짜 말한다. 너무 싸네요. 요새 국민이들 가격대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싸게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도 이거는 십 번이고요. 요것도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코노 십 종이 가는데요. 가격은 틀려요. 코노 십 종은 여러분 오만 구천 원입니다. 어, 비싼 품종이 들어가서 여러분 요거는 이제 오만 구천 원에 어, 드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페귤라리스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이름이 다 붙어 있거든요. 여기 꽃 피고 있네요. 요런 아가 들어가고요. 루비, 루비 아시죠 여러분? 루비 들어가고요. 음, 파가에, 파가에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그 다음 위트 버전스, 버젠스, 위트 버젠스 이렇게 무늬가 있는 게 좀 가격이 있다고 하셨는데 여기 얼굴 보세요. 이렇게 얼굴이 있고요. 도로시, 도로시 리톱스죠. 로톱스, 그리고 대형 플라붐 요거의 가격이 있다고 하셨어요. 사장님께서 이거 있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이거 피시포름이 요거 가격이 있다고 하셨어요. 이거 있다고 하셨고, 마호가니 들어가고요. 어, 여기 주쿤덤이라는 얼굴이 이렇게 많은, 어, 이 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브롬필드, 브롬필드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둘에 음, 아홉, 열, 열 개, 십 종입니다, 여러분. 코너 세트예요. 십 종 이렇게 가서 얼마냐면 오만 구천 원입니다, 여러분. 오만 구천 원에 이렇게 구성을 만들어 주셔서 원하시면 요거 주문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십오 종으로 해서 오만 원을 구성되어 있는데 어떤 걸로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그 몇 세트 여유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 원하시면 여러분 드린다고 하니까 십오 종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오만 원 무료 배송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 원종, 이렇게 묵둥이들이에요, 여러분. 이거 작아도 묵은둥이입니다. 원종 레몬 베리가 이렇게 묵은 아이가 아가로 들어가고, 모노캐로티스도 이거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입니다. 라비앙 로즈 아시죠? 라비앙 로즈 요런 아가로 들어가고, 음, 그 다음 기천금 아시죠? 요거 들어가고, 컬러 사랑무 이렇게 있습니다. 컬러 사랑 컬러풀하게 물이 라인을 그려주죠. 그 다음 긴잎적성 들어가고요. 그 다음 이거는 뭐냐면 아브람시 두두리 아이예요. 아까 핑크색으로 변한 거 보셨죠? 그렇게 물이 들 거고요. 파일로즈가 이렇게 예뻐요. <laughs> 이런 아이 들어가고, 웅동자 금입니다. 웅동자 금 요거 목질화 됐죠? 요거 들어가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다 라울 묵은둥이 요런 아이가 있고요. 바이솔, 바이솔 하나 넣으시고요. 레드벨벳도 들어가고, 이거 레드벨벳 가격이 그러니까 십이 종이니까 십오 종이니까 따져보세요. 하나에 삼천 원 꼴인가? 그렇거든요. 이게 묵은둥이에요, 여러분. 어, 오래 키워놓은, 여기서 지금 힐다육에서 오래 키워낸 거, 것들이거든요. 그 다육이들인데 이렇게 지금 싸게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핑크루비. 그 다음에 화이트 그린이 여기 이두 작은 포트에 있고요. 종자 포트. 그래서 요 미인 아이예요. 홍민. 홍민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런 이제 똑같은 그, 그 뭐지, 수형은 아니에요. 근데 품종은 이렇게 다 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 묵둥이 애기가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다육들 국민이들은 사장님께서 안 사요. 안 사세요. 새로 안 들여와요. 여기 기존에 있는 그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키워놓은 거거든요. 묵은둥이입니다. 빛깔 보시면 아시겠어요? 빛깔, 빛감 보시면 아시고 목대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십오 종으로 해서 요거는 선택하실 때 번호 말고 십오 종 주세요 그러시고 오만 원 결제하시면 되십니다. 어, 요거는 십오 종 오만 원에 이렇게 드린다는 거, 어, 소개해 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준비된 국민이들 구종에 오만 원, 완전 묵은둥이, 찐 묵은둥이 구종이에요. 하나에 사천 원에 <laughs> 들어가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완전 좋았죠. 요거 빨리 번호 선택하셔야 됩니다. 없어요. 늦으면. 또 괜찮은 거는 더 빨리 빠지니까요. 빨리 보시고서 선점하셔야 됩니다. 와, 대박. 제가 추천하는 거 요거 육 번 좋고요. <laughs> 육 번, 요거 칠 번도 좋고요. 아, 안 좋은 거 없나요? 다 좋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십 번이고요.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빨리 결정하시라고. 십 번, 그 다음에 여기는 구 번, 구 번 이렇게 보여드리죠. 구 번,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칠 번입니다. 칠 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보시고요. 육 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오 번이고요. 오 번 이렇게 갑니다. 오 번 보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보시고요. 사 번, 와, 펜, 펜지 어떡하면 좋냐고. <laughs> 펜지 너무 좋아. 여기 둥근 잎 비칠 때 완전 좋아요. 이건 삼 번입니다. 삼 번. 그 다음에 이건 이 번이에요. 이 번. 와, 이거 백금상황 완전 예술이야. <laughs> 너무 이뻐요. 이렇게 보시면 수연도. 그리고 일 번입니다. 이렇게 일 번까지 해서 이렇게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화성에 있는 힐다육이에요, 여러분. 힐다육이고요. 저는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